어제는 4시간 했고 오늘 2일차, 오늘은 3일차. 어제 6시간 했습니다. 오늘 쪽지 시험을 봤는데 잘 못 봐가지고 열심히 해볼게요. 어제 <clears throat> 수요일 날 한 6시간 하고 목요일은 밤에 일을 갔어가지고 못하고 오늘도 금요일 오늘도 한 3시간 하고 밥 먹고 또 해볼게요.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33시간. 근데 보통 이 정도 하나? 잘 모르겠고 다음 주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